이건 정말 사람들 보는 눈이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이분이 좀 진지하게 반성하고 있지 않구나. 빵 친, 이거 뭐 장발장 같은 거 아닙니까? 자, 누구나 한순간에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가 전과로 남을 수는 없죠. 길에서 떨어진 물건, 누군가 버린 줄 알고 집에 가져왔거나, 아, 내 핸드폰과 똑같은 핸드폰을 어디선가 잘못 들고 온 경험, 또는 술을 먹고 가게에서 물건을 집었다가 계산을 안 하고 온 경험들, 언젠가 누군가 경험해봤을 법한 그런 일들인데요. 그동안 심각한 범죄들에 대해서 내용을 좀 설명을 알려드려왔다면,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그런 사건들 때문에 고민에 빠진 분들을 위한 그런 내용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경미범죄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 이 경미범죄 사건은 말 그대로 경미한 형사사건을 말하는데, 우선 관련 규정에서 그 뜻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 보죠. 자, 경미범죄심사위원회 운영규칙 제이 조입니다. 여기에서는 경미범죄, 경미형사사건, 즉결심판사건 이렇게 해서 그 정의를 찾아볼 수 있는데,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제이 조 제일 항 경미범죄입니다. 사안이 경미한 것으로 판단되는 범죄를 경미범죄라 한다. 이렇게 돼 있고, 형사사건 및 즉결심판 사건 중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어떠한 기준으로 판단한다? 별지 사 호 서식의 기준에 의해서요. 자, 별지 사 호 서식이 뭐지? 이건 이제 조금 이따 자세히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러니까 이 경미범죄라 함은 우리의 일반인의 사회 통념상으로 보더라도 경미하다고 인식하는 범죄 종류와 비슷한 범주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쉽게 말해서 별거 아닌 그런 것들. 근데 이 별거 아닌 이런 범죄들 정말 별거 아닌 걸로 끝나는 게 별게 아닌 건 아닙니다. 뭔 소리냐 싶죠. 자, 대표적인 경미범죄의 사례부터 한번 볼까요? 제명으로 제가 좀 분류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로 실무상 이렇게 경미범죄 심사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발생하는 접수가 되는 그런 사건들, 빈도수가 많은 것들만 좀 몇 가지 추려본 겁니다. 점유이탈물 횡령, 실무상 점탈이라 그러죠. 점탈이 있고, 이게 이제 아까 말한 그 길에서 떨어진 것 주워온 그런 유형 말하는 거고요. 절도, 이거는 핸드폰, 뭐 이거 내 건 줄 알고 술집에서 들고 나온 거 똑같은 거 들고 나오거나 계산 안 하고 가지고 나온 거 이런 거. 그리고 재물손괴, 재물손괴는 뭐 물건 파손시킨 거니까요. 실화, 실화는 이거 불 지른 거 말하는 건데 크게 뭐 불난 거 아니라 불장난 수준에 그친 그런 정도 말하는 겁니다. 상해, 상해는 다 아실 것 같고, 주민등록법 위반, 중고교 학생들이 언니나 형들 주민등록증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제시하면서, 내지는 뭐 길에서 주순 성인의 민증 이런 거 제시하면서 성인 행세하고 술집 들어가고 담배 사고 술 사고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경범죄 처벌법상 범죄들도 대표적으로 많이 이제 접수가 되는 그런 사건들이고, 원칙적으로 벌금형이 규정된 모든 범죄를 이제 경미범죄심사위원회에서 처리할 수 있는 대상 범죄로 분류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은, 이제 실무상 이렇게 제가 예시를 드린 요 정도 범죄 선에서 대체로 처리를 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실제 제명으로 사례를 좀 살펴보니까 피부에 더 와닿으시죠? 살핀 바와 같이 누구나 흔히들 실수든 고의든 이렇게 가벼운 범죄 연루가 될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것들 아무리 가볍다고 해도 결국 범죄이기 때문에 이 경찰서도 다녀와야 되고 조사도 받아야 되고 뭐 합의도 해야 되고, 결국은 형사처벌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형사처벌은 곧 전과 기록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빨간 줄 끄이는 것을 뭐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해서 소개해드릴 것이 우리 형사 절차에는 아주 독특한 제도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경미범죄 심사 제도인데요. 일선 경찰서, 그러니까 우리가 앞선 사건들 때문에 처음 딱 맞닥뜨리는 곳이 바로 이 일선 경찰서 아니겠습니까? 관악구에 살면 관악경찰서에 가야 될 거고, 강남구에 살면 강남경찰서, 수서경찰서 이런 데 가야 되잖아요. 이 경찰서장이 주관해서 이 특정한 경미한 사건들을 모아놓고 이 심사를 통해서 어떤 처분을 감경해가지고 불필요한 전과자 양산을 방지하고, 또 실무상으로는 경찰서 일선 경찰력을 보다 좀 중한 형사사건에 집중하는 부수적인 효과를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저는 지난 몇 년간 서울 강남권에 소재한 세 곳의 경찰서에서 경미범죄심사위원회의 외부위원으로 참여를 해온 바 있었는데, 이 심사위원회에서는 여러 위원들의 다수결, 과반수의 결정에 따라서 경미하다고 판단하는 대상 범죄들의 피의자에 대해서 감경처분, 그러니까 이 검찰로 당초부터 송치할 사건이었다 그러면은 즉결심판으로 회부를 시켜버린다거나, 처음부터 즉결심판으로 회부할 사건이었다면은 훈방 처리를 하는 것처럼 처벌을 감경해주고 있습니다. 경찰서마다 사정이 좀 다르긴 합니다만 제 경험상으로는 월 일 회 개최하는 것이 원칙이고, 대상 사건이 없거나 적은 경우에는 개회가 생략되는 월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뭐 이 경미범죄심사위원회 이거 아 뭐 잘 뭐 알겠어, 근데 이거 실제로 감경해주긴 하나, 이런 의문이 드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 경미범죄심사위원회로 사건이 딱 넘어온 것들 거의 절대 다수가 감경 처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위원으로 참여한 바에 따르더라도 대부분 감경을 해주고 있고, 실제 저도 또 감경 의견을 많이 내고 오는 편이죠. 그러면 실제 심사위원회에서는 어떠한 기준에 따라서 경미범죄 인지 여부를 판단하고 그에 따라서 처분을 감경해 주는 걸까? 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아까 제가 일정한 기준에 의해서 사안의 경미성을 판단한다 그랬잖아요. 그 기준, 아까 뭐였다? 별지 제사 호 서식의 기준, 그게 도대체 뭔지 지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별지 사 호 서식입니다. 행위, 피의자, 피해자 관련 판단 요소와 그에 따른 참작 사유들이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죠. 기타 요소나 사유도 기재가 되어 있고, 이런 기본적인 기준을 통해서 이 사건을 대하는 담당 수사관이나 경미범죄 심사위원들은 해당 피의자에 대해서 감경 처분을 할지 말지를 이제 정한다는 건데요. 자세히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행위 관련 요소입니다. 일단 신체에 대한 위험성이 없어야 되고 해당 행위가 범죄 행위임이 명백해야 된다는 기본적인 전제가 딱 깔려 있어야 됩니다. 이 죄가 안 되는 걸 두고 감경할지 말지 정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 다음 범행 동기가 생계형이나 우발적 범죄인지 본다는 건데, 이것도 굉장히 실무상 중요합니다. 다반사 있는 일이기도 하고, 특히 절도 같은 거, 가게에서 이렇게 물건 계산 안 하고 나오는 그런 경우로 인해 가지고 경미범죄위원회로 넘어오는 경우 굉장히 많은데, 이 담당 수사관이 조사하다가 아, 이 사람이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고 경제적으로요, 먹을 게 없어서 식료품 훔치거나 뭐 생필품이 없어서 치약, 뭐 휴지 이런 거 어, 다이소나 이런 데서 훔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살 돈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절도를 하게 된 것 같다라고 보이면은 이 흔히들 경미심사위원회에 이 사건을 접수시켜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수사관 입장에서도 좀 안타까우니까 그러는 거죠. 그리고 우발적인 것, 우발적인 범행의 경우에 이제 참작이 될 수 있다는 건데, 계획적이면 일단 안 됩니다. 충동적으로 뭔가 한 사안이어야 된다는 거죠. 술에 많이 취해가지고 내지는 순간적으로 물건을 딱 보고 욕심이 나서 훔치게 됐다, 뭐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이제 반성 여부인데, 당연히 처음부터 범행을 순순히 인정하고 수사하는 협조는 해야겠죠. 수사 절차에 오라고 할 때 빨리 가고, 연락하면 바로바로 받고, 뭐 자료 제출해라 그러면 자료 제출하고, 이렇게 협조는 잘 해야죠. 이런 양형 요소들은 모든 형사사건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범이어야 되고 동종 전력이 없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특이한 것은 이 규정상으로는 최근 오 년간 집행유예 이 회 이상의 처벌 이력이나 벌금형 삼 회 이상의 처벌 이력이 없어야 한다는 구체적인 요건이 이 기준표상 기재가 되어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정확한 의미를 어떻게 해석하시는 게 좋냐면, 최근 오 년 이상 집행유예 이 회 이상, 벌금형 삼 회 이상의 전과가 있는 경우에는 아예 경미심사위원회 회부가 안 된다고 이해하시면 빠릅니다. 근데 이제 그 이내의 범위라고 하면은 회부가 될 수는 있다. 근데 사실상 뭐 전과 있으면 잘 안 해주고요. 동종 전력이 없는 초범인 경우에 실무상 경미심사위원회로 회부를 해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령이나 정신박약, 사회적 약자들로 볼 수 있는 분들이 범행한 경우도 십 분 참작을 하고요. 실제 이제 노령인 경우 경미한 점유이탈 횡령, 절도 이런 범죄에 연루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뭐 어떤 경우 있냐면은 뭐 한 팔십 세 먹으신 이제 어르신분이 술이 이제 거나게 취해가지고 집에 가다가 이제 검은 봉지에 뭐 이렇게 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빵을 이제 그냥 생각 없이 들고 와갖고 집에서 드세요. 또 나중에 이제 누가 그 신고를 하는 거죠. 빵 훔친, 이게 뭐 장발장 같은 거 아닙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넘어오는 그런 경우, 이거 점유이탈 횡령 내지 절도죄로 벌금 내린다고 해가지고 이 노령인 분이 과연 불필요하게 이런 전과를 얻는 것이 과연 합당한가, 이런 의문이 좀 드는 사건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 관련 요소로 피해가 경미해야 된다 이런 건데, 절도나 점탈죄, 물건 가액이 좀 적어야 한다는 거고, 뭐 막 수백만 호가하는 이런 물건 뭐 훔치거나 주워오면 이런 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식적으로 봐도 물건 가액이 좀 비싼 걸 훔치거나 주웠다 이런 거면은 뭔가 좀 일부러 가져온 거 아니냐, 죄질이 안 좋은 편에 속하는 거죠. 그런 생각이 사실 들기는 하잖아요. 근데 제 경험상 보면 대략 물건 가액이 뭐 맥시멈이 한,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밖에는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아마 신형 휴대폰 정도였던 것 같아요. 보통은 몇 천 원, 몇만 원, 비싸게 몇십만 원 정도 가액의 물건에 관한 사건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딱 들어봐도 아, 경미하다 싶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이 피해 회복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의 정확한 의미는 합의를 한 것 이상의 의미인데, 합의를 했다고 해도 당연히 이제 합의금을 주면 피해 회복됐다고 보잖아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고 이 점탈한 물건들을 주인에게 반환을 해줬거나 반환을 해주지 못했더라도 그 가액 상당을 지불했다거나 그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일선 경찰에서 별개의 형사사건이 경미하다고 평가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살펴본 건데요. 그럼 이렇게 경미하다고 평가가 이루어지게 되면 어떻게 사건을 처리하는지가 중요하죠. 아까 간단히 언급드린 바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보시죠. 일단 사안이 경미하다고 평가가 되면은 담당 수사관들은 우선 경미범죄심사위원회에 딱 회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이 경미범죄심사의 대상으로 이제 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저 같은 경미범죄심사위원들이 위원회에 출석을 딱 해서 사건을 딱 이렇게 서류를 보거든요. 그럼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심사를 하게 되는 거죠. 경미범죄 심사를 한다는 의미는 이런 사건들의 피의자들에 대해서 감경 처분을 할지 말지 정한다는 의미인데, 그러니까 봐줄지 말지를 정한다는 거예요. 감경 처분은 형사 입건 여부에 따라서 어디까지 감경될지가 조금 달라집니다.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면 형사 입건된 경우는 원칙적으로 이 경찰이 검찰로 사건을 송치하는 곳으로 수사를 종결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검사는 벌금형이든 뭐가 됐든 기소를 하겠죠. 물론 이제 뭐 기소를 안 하고 검사 단계에서 기소유예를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 어쨌거나 경찰 입장에서는 원칙적인 처리는 검찰 송치라는 거죠. 근데 이 경미범죄심사위원회에서 만약 감경 처분을 하게 되면 경찰서장은 즉결심판으로 회부를 해버립니다. 검사한테 안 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검찰로 보내지 않고 법원의 즉결심판으로 바로 사건을 보내니까 이제 이 즉결심판은 보통 벌금 백만 원 미만의 소액의 벌금형이나 과태료 이런 것들이 대다수 이거든요. 근데 이 검사의 구형이 없는 거예요. 곧바로 이제 판사님이 서류만 보고 바로 땅땅땅 이렇게 벌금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때려버린다는 거죠. 그런 점에 있어서 통상의 형사 절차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큰 차이점은 전과 기록이 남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즉결심판으로 벌금형을 받게 되면 그 부분이 가장 큰 메리트가 있겠죠. 자, 이러니까 이제 이게 감경 처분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 형사 입건되지 않는 경우는 이 경찰은 이 사건을 즉결심판으로 회부하는 것이 원칙적인 모습이에요. 형사 입건이 안 된 사건들은. 근데 이제 만약 이 사건이 경미범죄심사위원회에 회부가 되어가지고 위원들이 심사를 해서 감경 처분을 하기로 결정한다면 어디까지 감경된다? 바로 훈방입니다. 훈방은 쉽게 말해서 경찰이 다음부터 이러지 마 하고 집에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벌금도 없고 과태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즉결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전과는 안 남습니다. 즉결은 벌금은 일단 내잖아요. 근데 그게 뭐 전과에 안 남는다는 거고. 근데 이 훈방이라는 거는 즉결보다 더 감경된 형태의 처분이라는 겁니다. 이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자, 사건이 딱 생겼다. 그러면 담당 수사관이 일단 내용을 한번 확인해봐요. 근데 이게 좀 내용이 경미한데, 아, 좀 그리고 경제적으로 좀 곤궁해 보이는데, 뭐 이런 여러 가지 사정들을 담당 수사관님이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게 되면 내부적인 절차에 따라서 경미범죄심사위원회에 회부를 해가지고 심사를 한번 받아 봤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경찰서 내부 절차를 통해서 심사위원회에 사건 접수를 합니다. 그러면은 경미범죄심사위원회가 열릴 때 저 같은 위원들이 참석을 해서, 뭐 물론 뭐 경찰서 내부의 위원들도 있습니다만 그 위원들이 참석을 해서 이런 접수된 사건들을 한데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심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심사위원들 여러 명이 이렇게 배석해 있는 상태에서 실제 이런 사건들의 내용을 좀 서류로 검토를 하고, 또 담당 수사관이 왜 신청을 한 것인지 이런 사유들을 좀 브리핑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유들이 일단 적절한지 판단을 또 하죠. 또 이제 간혹은 사건 당사자 이런 분들이 심사위원회에 출석을 해가지고 진술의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심사 당일날 심사위원들이 인터뷰 같은 거를 하는 거죠. 실제로 이 감경을 해줄 만한 것인지 아닌지는 당사자에게 직접 묻고 답을 듣기도 한다는 건데, 그렇게 이제 심사를 한 이후에 이 다수결로 과반수의 결정으로 감경할지 원처분을 유지할지 이렇게 정하게 되고요. 그 자리에서 곧바로 결정을 하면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더 이상 뭐 어떤 후속적인 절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미범죄심사위원회가 굉장히 중요한 절차라는 거죠. 일단 감경하기로 결정이 되면 실제 경찰서에서는 해당 사건을 곧바로 즉결심판으로 보내든 뭐 사건을 훈방 처리를 하든 이렇게 끝내버립니다. 주목할 부분은 이 경미범죄심사위원회에서는 제도 취지상 대체로 감경 처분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모든 경우에 감경 처분을 하지는 않는다는 거고, 정말 제대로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개별 위원들이 독립된 형태로 의견을 내고 이걸 모아가지고 다수결로 과반수의 결정으로 최종 결정을 하는데, 만장일치로 결정되는 경우도 있는 반면에 이 의견이 대등한 정도로 갈리는 그런 사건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대등한 정도로 의견이 갈리는 이런 사건들, 결국 대상 사건이 과연 경미한지, 경미하다 하더라도 감경해 주는 것이 맞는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이 위원들의 개별 의견이 다 나누어질 정도로 이제 치열하게 이제 토론이 이루어지기도 한다는 거고요. 그럼에도 당일 감경할지 원처분 유지할지는 대체로 결론이 납니다. 위원회가 열린 당일날요. 근데 일부 판단이 유보되는 경우도 있긴 해요. 저도 이제 위원으로서 참석해서 이 사안에 대해서 좀 확인해 보고 싶은 게 있다고 보여지면은 일단 유보를 합시다. 그 다음 회기에 다시 판단합시다. 이렇게 의견을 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유보가 됐다면 어찌됐거나 다음 회기에 다시 재판단해서 결정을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또한 피해자가 생계형 범죄를 저지른 경우에는 적어도 재발 방지 차원에서라도 관할 지자체와 연계를 해가지고 어떠한 지원이 가능할지 이런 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돕기도 하죠. 굉장히 좋은 제도입니다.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리면, 경미범죄심사위원회에서 즉결심판 회부 결정 또는 훈방 결정 이런 감경 처분이 이루어지는 경우에 형사 절차상 기소유예나 선고유예 이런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처벌 감면 받는 그런 종류하고 어떤 것이 나은가, 무엇이 더 나을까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잖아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경미범죄심사위원회를 통해서 즉결이나 훈방을 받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전과가 남지가 않아요. 일단 이거는 기록도 안 남는다는 거예요. 수사기록 이런 것도 안 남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통상적인 형사 절차를 통해서 사건이 종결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기소유예는 수사 절차를 거쳐서 검사가 뭐 기소를 안 하는 것 뿐인 거지, 사건이 경찰에서 조사를 다 마친 다음에 검찰로 넘어가고 이런 형사 절차들은 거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범죄수사 자료표상 기록이 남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선고유예는 이 정식 재판에서 선고유예 말하는 거예요. 판사가 이 선고를 안 하는 방법으로 선처를 해주는 거니까 재판은 결국 받는다는 거예요. 결국 기록은 남는다는 겁니다. 아예 이런 절차를 거치지 않는 즉결심판이나 훈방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선고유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선고유예는 이 즉결심판에서 선고유예를 받는 게 아니라 정식 재판에서 선고유예를 말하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즉결심판에서도 벌금이 안 나오고 선고유예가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헷갈리지 마라, 혼동하지 말라, 이런 의미로 제가 설명드린 거고요. 그 자막에 제가 표시했듯이 순서대로 보면 훈방이 제일 약한 거고요. 즉결심판, 그 다음에 이제 기소유예, 선고유예 이런 순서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훈방하고 즉결심판 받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이런 경미한 형사사건에 딱 연루가 됐다 하면은 처벌을 최대한 감경받기 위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건 초기 얘기예요. 나중에는 이거 경찰서 송치되고 나서 이런 거는 해당 사항이 없는 겁니다. 경미한 형사사건에 대처하는 자세 해서 총 아홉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우선 내 사건이 경미한 사건으로 분류되는 유형인지부터 확인을 해봐야겠죠. 강간죄 이런 거 해가지고 해놓고 경미한 사건이니까 경미범죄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 없겠죠. 그 다음 형사절차 성실하게 임해야 됩니다. 범행도 순순히 시인하고 반성도 해야 되고요. 오라 할 때 잘 가고 연락도 오면 피해하지 말고 바로바로 받고, 못 받았으면 못 받았다 이렇게 하고, 그래야 경찰도 사람이니까 좀 도와줄 마음이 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물건 주워 오거나 훔친 경우, 이런 경우는 이거 나중에 갖다 줘야지 하면서 차일피일 미루지 말고 바로 갖다 주세요. 누군지 모르면, 주인이 누군지 모르면 경찰서에 갖다 주면 되잖아요. 인근 지구대 파출소 가서 이거 주웠다, 어디서 주웠다, 이거 맡겨놓고 간다, 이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피해자에게 반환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또 피해자하고 이제 합의가 필요한 사항은 합의를 또 반드시 해서 적어도 처벌 불원 의사표시를 받아두는 것이 사실상 필수고요. 또 내가 무슨 평소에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거나 우울증 이런 거 있다거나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 기초생활 수급자라든지 그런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뭔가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렵다, 어려운 사정이 있다거나 하면은 그런 것들을 또 잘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려운 고시생이에요. 그 집에서 지원도 안 나와요. 그래서 건설 일용직 근로하면서 어렵게 공부해가지고 내가 장래 희망이 경찰이에요. 그래서 조그만한 고시원에서 어렵게 살면서 이런 데서 어렵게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진짜 배가 고파고 라면이라도 훔쳤다 칩시다. 이런 거 경찰들 정말 선처해 주려고 막 노력하거든요. 뭐 이런 예시도 있겠죠. 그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게 있다면은 부끄러워하지 말고 이런 것들을 경찰관한테 충분히 특별한 사정을 좀 설명을 잘 해도 도움을 굉장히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재발 방지를 위한 다짐이나 계획 이런 것도 어필하면 그들이 좋게 평가를 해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런 전체적인 자세로 임하면은 말씀드렸다시피 경찰들은 아, 이 사건 경미범죄심사위원회 한번 해보해볼까 라는 생각을 해줍니다. 이건 또 사실은 경찰서의 분위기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이 경찰서마다 뭔가 명확한 기준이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일선 서마다 경미범죄심사위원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곳도 있고 아닌 곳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 수사관이 이 경미범죄심사위원회를 회부하는 것에 별로 관심이 없고 이 통상적인 형사 절차대로 처리를 하려는 것 같다, 이런 감이 좀 오시면요, 한 번쯤 경찰 수사관한테 전화를 해서 연락을 해서 찾아가거나 해가지고 건의를 해본다거나 부탁을 해봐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뭐 떼를 쓰거나 화를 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실제로 변호사들도, 저 같은 변호사들도 사건이 좀 경미심사위원회로 회부할 만한 사건이다 싶으면요, 경찰 수사관한테 적절한 사건 초기에 그래야겠죠. 좀 건의를 하거나 좀 의견을 내가지고 회부를 시킨 후에 이 즉결심판이나 훈방으로 조기에 종결을 도모하는 경우도 굉장히 좀 종종 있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제일 좋게 끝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변호사가 없는 당사자들도 직접 수사관에게 요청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점은 꼭 참고하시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실제 경미범죄심사위원회가 이루어지는 당일에 아까 사건 당사자들이 출석해가지고 인터뷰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 이 위원들이 직접 대상 사건의 당사자들을 대면하게 된다는 건데, 이게 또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제가 또 이제 위원으로 출석해서 심사를 해온 경험을 좀 이야기를 해보면, 당사자가 막 웃는다거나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다거나 뭐 좀 귀찮아하면서 아 뭐 좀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거나 태도를 좀 보이거나 그러면은, 아 이분이 좀 진지하게 반성하고 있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위원들이 좀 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뭔가 좀 거짓말을 한다거나 숨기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은 감경 처분을 못 받을 겁니다. 음, 이건 정말 사람들 보는 눈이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또 당사자들이 또 학생인 경우 많은데 부모님도 그런 경우에 같이 출석을 또 하시거든요. 부모님들이 뭔가 이 학생들을 지도할 마음이 없다거나 선도할 의지가 있다기보다는 뭔가 자녀들을 좀 두둔하는 것 같이 말을 한다거나 그러면 이것도 사실 감경 처분 받기 어려워요. 위원들이 안 하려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 끝날 때까지 최대한 반성하고 진지하게 임해야 된다. 그래야지 이제 이 심사위원들도 감경 받아서 전과가 남지 않도록 도와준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경미범죄심사위원회 좀 알려드렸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이 내가 순간적으로 판단을 좀 잘못해가지고 또 순간적으로 실수를 해가지고 잘못된 행동 하나 때문에 결과적으로 피해자의 신고를 받은 경찰 수사관은 출동을 하고 또 수사를 하고 범인을 찾아내 수소문하고 조사를 하고, 그럼에도 사안이 경미하니까 사정이 좀 딱해 보이니까 경미범죄심사위원회로 회부를 하고, 경찰서는 경미범죄심사위원들을 모으고 회의를 하고, 또 위원들은 그런 사건을 심사를 하고, 당사자들을 굳이 불러서 인터뷰도 하고 굳이 불러서 해명이나 반성의 기회를 일부러 주고, 이런 일련의 절차들이 여러 명의 사람들이 개입하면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떠세요? 결국 결과적으로 보면 잘못은 내가 했는데 이런 여러 사람들이 결국 내 처벌을 감경해주기 위해서, 그런 기회를 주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또 하고 고민도 하고 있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 한 번의 실수로 평생의 꼬리표를 달 수는 없을 겁니다. 경미범죄 심사제도는 바로 그런 실수를 사회가 감싸는 일종의 법적 안전망이고, 우리가 경미한 형사사건에 연루된 때 선처를 받을 수 있는 최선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물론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애시당초 이런 실수나 범행을 저지르지 않아야 하고, 또 그랬다면 어, 선처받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 해야 할 노력들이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긴데.